신형 그랜저의 실내 핵심인 운전자 공간은 이미 오래전에 유출이 되었었죠. 지금 보시는 바로 이 사진이었는데 유출과 함께 호불호 반응이 정말 높았는데요. 특히 1세대 그랜저의 스티어링 휠 디자인을 오마주한 네모네모한 디자인은 호보다는 확실히 불호 쪽이 월등히 높았는데요. 아마도 처음 유출된 실내 사진은 자동차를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초기형 테스트 차량이라서 양산형과는 차이가 있었던 디자인이라는 점을 알고 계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추가로 운전자 공간이 포착이 되기를 기대하셨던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KCB 채널 포함한 온라인 채널에 신형 그랜저의 운전자 공간이 새롭게 포착되었네요. 이 디자인은 한눈에 보더라도 양산차의 디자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럼 달라진 디자인을 포함해서 세부적으로 업데이트된 정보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신형 그랜저의 출시가 11월 정도로 알려졌고요. 앞으로 50여일 뒤면 국내 도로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된다면 카운트다운에 들어선 것 같네요. 출시일이 다가오고 베일을 하나씩 하나씩 벗을수록 신형 그랜저의 열기는 뜨거워지는 것 같은데, 기존 그랜저의 경우도 주문 물량이 밀려있다 보니 신형 그랜저의 공식 사전계약은 없다고 알려드렸죠. 드디어 궁금했던 신형 그랜저의 실내 공간의 핵심인 운전자 공간이 포착되었습니다. 해당 사진은 달달리스님 블로그에 올라온 사진인데요. 허가를 받고 여러분께 공유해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 처음 포착된 운전자 공간을 보시고 실망하셨던 분들이 많은데, 과연 최종 양산차에 도달한 신형 그랜저도 동일한 디자인일까요? 이 부분을 중점으로 비교해보고요. 특히 기존과 얼마나 달라질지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가장 걱정하시는 스티어링 휠 디자인부터 좀 자세히 볼게요. 초기형 테스트 차량에서 포착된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아래가 D컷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너무 투박해 보이는 네모난 디자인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실상 충격을 받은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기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좀 더 선명하게 포착된 스티어링 휠을 보면 네모난 디자인은 취향 때문에 호불호가 역시 나뉠 것 같지만, 기존과 달라진 색상을 포함해서 소재를 보면 훨씬 고급스럽게 다듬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초기형 테스트 차량에서 좀 언밸런스한 색상과 저화질 이미지는 낮은 수준의 플라스틱 재질과 함께 실망감을 더욱 키우게 되었는데, 새롭게 포착된 사진에서는 중앙좌우를 나누는 리모컨의 디자인을 포함해서 플래그십 세단의 고급스러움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 중앙의 메탈 마감 소재는 어떤 기능을 제공하는지 알 수 없었고요. 아무리 봐도 저렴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었죠. 하단에 위치한 제일 큰 메탈 소재에서도 저렴해 보이기는 마찬가지였어요.
양산을 앞둔 시점에 포착된 테스트 차량의 실내는 확실히 좀 더 고급스럽게 변모했는데요. 스티어링 휠은 레이아웃은 동일하지만 양산형에 가깝게 다가오면서 one tone의 진중한 색상을 볼 수 있고요. 중앙 좌우에 제공되는 리모컨의 디자인은 네모네모한 디자인으로 이 디자인은 어디서 봤었죠? 바로 제네시스 플래그십 G90의 디자인과 유사하네요. 제네시스 G90 steering wheel 리모컨의 디자인은 다른 제네시스 차량과는 차별이 되는 네모네모한 디자인으로 얇게 테두리를 감싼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디자인이죠. 신형 그랜저의 스티어링 휠 리모컨 역시 제네시스 G90의 차량처럼 네모네모한 디자인으로 다른 현대차의 차량들과는 차별화된 디자인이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기존 그랜저의 리모컨은 그랜저의 위상과 고려해보면 재질을 포함해서 차별성이 좀 약했죠. 다른 차량과 부품을 공유한다는 것은 분명히 좋은 것이지만 플래그십 세단만의 차별성을 보여주기에는 좀 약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신형 그랜저의 스티어링 휠은 차별적인 리모컨의 디자인과 소재, 기능이 모두 달라졌는데 자세히 보면 스티어링 휠 중앙에 양쪽에 두 개의 버튼이 위치하고 있는데 디자인이 서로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하나는 위와 아래로 조작하는 기능으로 예상되고 오른쪽은 다이얼로 보이는데요. 기존과는 완전히 달라진 기능과 디자인이죠. 또한 경쟁 차량인 기아 K8의 경우 기능적으로 기존의 그랜저와 동일한데요. 이렇게 된다면 신형 그랜저는 차별화되었다는 것인데 이 디자인도 어디서 봤었죠? 이 기능은 제네시스 G80에서 제공되는 기능과 유사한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이렇게 된다면 신형 그랜저는 현대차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감성 수준에 있어서 제네시스 G80 수준으로 크게 개선된다고 이전 영상부터 계속 알려드렸는데 스티어링 휠에서도 달라진 감성 수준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네요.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면서 보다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새로운 사용자 인터페이스도 기대가 되네요. 그런데 이상한 점은 스티어링 휠 중앙에는 현대차의 로고가 보이지 않네요. 전기차도 아닌데 로고가 없어진 것일까요? 중앙에는 자세히 보시면 4개의 점이 보이죠. 그럼 이건 어떤 역할을 제공하는 것일까요? 내연기관 차량에서 이런 디자인은 처음 선보이는 디자인인데 어쩌면 전기차 같은 라이트를 활용한 차량의 작동 상태를 보여주는 그런 기능이 아닐까요? 물론 이 부분은 예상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현재 사전계약 중인 아이오닉 6에는 총 4개의 점으로 충전이나 전원, on off, 음성 명령과 같은 차량의 상태를 알려주는 기능이 제공된다고 하죠. 그렇다면 신형 그랜저에 이런 기능이 제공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디자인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스티어링 하단에는 커다란 메탈로 감싸는 새로운 디자인을 볼 수 있는데 중앙에는 테두리를 감싼 기능 버튼으로 예상되네요. 스티어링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버튼인데 과연 어떤 기능을 담게 될까요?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같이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 될까요? 신형 그랜저의 스티어링 휠은 디자인을 포함해서 기존과 완전히 달라지고 경쟁 차량인 K8과 확실히 차별화된 것 같은데 내연기관의 마지막 그랜저라서 예상보다 많은 공을 들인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새로운 디자인의 도어 트림은 버튼이 위치한 부분이 좀 슬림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심플한 느낌을 강조한 새로운 디자인입니다. 좀 아이러니한 점이 있는데 이 부분이 여백으로 비워져 있네요. 차량의 성향에 맞는 패턴을 삽입하거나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는 디자인이 이 부분에 적용되는데 신형 그랜저에는 패턴이 없는 것인지 아니면 양산차에서 적용되는 것인지 이건 좀 더 지켜봐야지 정확히 알 수 있겠네요. 슬림한 도어 디자인 때문에 어떻게 열고 닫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쪽 부분에 홈이 제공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기존과 동일한 방식으로 열고 닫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놀라운 점이 또 있습니다. 버튼식 기어가 사라진 기어 콘솔의 공간은 기존보다는 확실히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제공하게 되겠죠. 기존 그랜저의 경우 버튼식 기어로 수납 공간은 컵홀더를 포함해서 좀 많이 부족했는데요. 그럼 기어를 작동하는 기능은 어느 쪽으로 이동했을까요? 스티어링 우측 와이퍼 아래로 이동하면서 column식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네요. 세부적인 디자인은 이번에 처음 확인이 되었는데 역시 네모네모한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네요. column식 기어는 벤츠와 같은 차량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데 가장 큰 장점이라면 자동차에서 부족한 공간의 활용성을 극대화한 디자인과 기능인데요. 전기차 아이오닉 5에서도 column식 기어가 적용되면서 공간의 활용성을 높이고 있고 원형의 디자인으로 제공이 되고 있죠. 신형 그랜저는 네모난 디자인으로 손이 닿는 부분을 보시면 오돌토돌한 디자인으로 디테일을 한층 더했고요. 만족도를 높이는 디자인이죠. 측면부에는 커다란 P 버튼은 파킹 버튼으로 예상되고 드라이브 조작은 아마 상하로 돌리면서 작동하게 될 것 같네요. 기어 위에는 와이퍼, 왼쪽에는 방향지등 기능이 기존처럼 동일하게 제공되네요. 운전자 공간의 핵심 기능인 공조기 컨트롤의 양산형 디자인도 포착이 되었네요. 처음 포착된 사진에서는 초기형 테스트 모듈이라서 택시 미터기와 닮았다는 반응을 볼 수 있었죠. 마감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서 호보다는 당연히 불호가 높았는데요. 하지만 양산형에 가까워진 디자인은 테두리를 얇은 메탈로 감싸면서 작동이 되지 않는 상태이지만 기존 그랜저보다 확실히 좀 더 고급스럽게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기존 그랜저에서 커다란 공조기 컨트롤은 사용하기에 편리하고 만족도를 높이는 부분이었어요. 특히 경쟁 차량인 기아 K8의 경우 미디어와 공조기 기능을 통합한 디자인으로 적용되죠. 취향에 따라서 이 부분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제 경우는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기능이 바로 공조기 기능이라서 분리된 것을 선호하는데 통합형의 경우 사용할 때마다 좀 불편하게 생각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신형 그랜저는 공조기를 분리해 놓았기 때문에 저와 비슷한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확실히 좀 더 편하게 느낄 것 같네요. 공조기 컨트롤러 좌우에는 물리적인 버튼이 없다는 점에서 터치식으로 작동된다는 점을 예상해 볼 수 있고요. 하단에는 USB 단자를 포함해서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을 제공하고요. 이런 방식은 스마트폰의 크기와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해야겠네요. 기존 그랜저는 초기에 스마트폰이 걸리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 부분까지도 개선된 것 같네요. 디테일도 놓치지 않았는데 새로운 컵 홀더의 디자인을 보면 버튼식 변속기가 사라지면서 훨씬 큰 컵 홀더의 공간을 제공하네요. 잘 보시면 측면에 버튼이 있어요. 이건 어떤 기능일까요? 대형 SUV 팰리세이드를 보면 측면부에 버튼이 제공되는데 컵의 크기에 따라서 작은 컵이나 큰 컵을 훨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죠. 이 부분이 펼쳐졌다 접혔다 하는 기능인데요. 신형 그랜저에서도 이 버튼을 통해서 다양한 사이즈의 컵이나 음료수를 사용할 수 있겠네요. 하나씩 하나씩 따져보니 기존보다 또는 경쟁 차량 K8보다 확실히 좋아진 것 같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두 번째로 포착된 운전자 공간을 집중적으로 알려드렸는데요. 처음 유출된 실내 핵심 공간인 운전자 공간은 부정적인 반응이 더 높았습니다. 하지만 양산형에 가까워진 운전자 공간은 공식 사진이 아닌 저화질 사진임을 고려해 보더라도 실제 차량은 기존 그랜저나 경쟁 차량인 K8 이상의 감성적인 공간을 제공하게 될 것 같네요. 하반기의 주인공이면서 대한민국의 주인공이 신형 그랜저의 베일이 조금씩 공개가 될수록 역시 그랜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네요. 새롭게 출시될 그랜저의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듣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